후원금 강요와 사업 수익금 부당 지출, 일방적인 내부 인사 등으로 논란을 빚은 청주 A복지재단이 충북도와 청주시 합동 점검을 받은 뒤에도 이렇다 할 개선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 없이 땜질식으로 위기를 모면하려는 재단 운영 방식에 추가 비리 의혹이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현대 HCN 충북방송은 세 차례 연속 보도를 통해 이 재단의 현 주소를 고발합니다. 첫 순서로 바뀌지 않는 내부 종사자들에 대한 재단 측의 후원금 강요 실태 등을 임가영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청주 A복지재단 산하 기관시설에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 A씨와 B씨. 법인에서 종사자들에게 후원금을 강요했다는 의혹이 감사 결과 일부 사실로 드러나면서 월말이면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후원금 이체는 더 이상 없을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자체 합동점검이 끝난 뒤에도 달라진 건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상 의무적으로 내던 재단 후원금을 더 이상 내지 않을 것으로 기대했지만 이월 급여 통장을 확인해보니 여전히 빠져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후원금 납부를 거부하고 싶어도 혹여 재단 고위층에 찍힐까 이야기도 제대로 못하는 실정입니다. 지난달 충북도가 합동 점검을 통해 내부 종사자들에 대한 법인 후원금 모금 중지를 권고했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원장이 이만 원씩은 A조가 거의 이만 원씩 하고 삼만 원씩 하는 거 B조인데 이만 원씩 하는 사람 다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그래갖고 우리가 어 자기는 이만 원도 안 하면서 이만 원이 돈이 아닌가 그냥 그러고 그냥 우리끼리만 말하고 말지요.
이런 가운데 재단 설립자 부부는 과거 재단 내 복지시설 건물에 여전히 무단 거주 중입니다. 충북도와 청주시 합동점검을 통해 이들 부부에 대해 퇴거 명령이 내려졌지만 오는 십팔 일까지 이의 신청을 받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 절차에 따라 행정대집행 등 강제 조치는 오는 이십이 일 이후에야 가능한 상황입니다.
현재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사전 통지를 해놓은 상태고 다음 주에 이제 그것이 이제 사전 통지 저희한테 의견이 들어오게 되면 최종적으로다가 저희가 처분을 할 겁니다.
사실상 도와 시의 행정조치가 제대로 먹혀들지 않는 가운데 충북도의회가 최근 해당 재단을 방문해 운영 실태를 점검했지만 재단 측의 별다른 입장 변화는 없습니다. 이에 대해 의회는 후원금 문제 등 재단 내 불거지고 있는 논란을 지속적으로 모니터하고 개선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거를 비자발적으로 표시를 했을 때 자기한테 오는 불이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마 그 속내를 감추고 이렇게 했을 것 같다라는 어, 의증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어떻게 할 건가는 우리 상임위에서 좀 더 고민을 해서 집행부서와 협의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A복지재단은 지자체 익명조사 결과 응답자 여든한 명 중 일흔일곱 명이 자발적으로 후원을 했고 강요에 의한 것은 극히 일부였다며 후원금은 문제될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지자체 감사 결과 처분이 확정되면 후원금 문제뿐 아니라 다른 사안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수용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재단 측의 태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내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후원의 경우 한계가 있고 갑질 논란이 지속될 수 있는 만큼 이제는 투명한 재단 운영을 통해 고정적인 외부 후원자 발굴로 눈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후원자 폭을 넓히기 위해서는 뭐 가까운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후원을 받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불특정 다수한테 홍보를 하는 마케팅이라든가 어, 또 전략을 좀 세워서 그런 장기적인 후원자 개발, 자원 개발하는 어, 프로그램을 내부적으로 어, 만들어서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은 굳이 직원들한테 강요하지 않아도 되고.
잠깐 시끄러웠을 뿐 결과적으로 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 아니냐는 내부 구성원의 불안과 불만이 다시 커지는 가운데 청주시는 십육 일 A복지재단에 대한 감사 결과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